안녕하세요. 행운이 함께하는 채널입니다. 언제나 여러분의 행운과 대박을 기원하면서 2025년 3월 5일 수요일 오늘의 띠별 운세 바로 시작합니다. 쥐띠. 이렇게 쉽게 해결될 일들이 그렇게 어렵게만 느껴져 왔다니 마음 고생하던 일들이 순조롭게 해결되는 시기이니 이번 기회에 많은 것을 정리하고 홀가분하게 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 48년생 참견하지 말고 상대의 말을 주의 깊게 들어라. 60년생 버리려고 생각한 것을 유용하게 쓰게 된다. 72년생 자신의 재능을 묻혀두지 말고 주위에 알려라. 84년생 든든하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고마운 말을 듣는다. 96년생 의욕적으로 일을 처리하게 된다. 결과가 좋으니 열심히 하라. 소띠. 강한 승부욕이 필요하다. 스스로 판단한 것에 대한 믿음을 가져라. 판단에 대한 성과도 좋다. 똑같이 움직이고도 더 많은 것을 얻게 된다. 건강은 조금 챙길 필요가 있다. 49년생 되도록 감정적으로 행동하지 마라. 가까운 사람과 다툴 수 있다. 61년생 상대의 생각은 자기 생각과는 다르다는 것을 인정하고 합의를 잘해야 한다. 73년생 걱정거리 중 하나를 해결하게 된다. 어깨에 있던 짐을 내려놓은 것 같아 편해진다. 85년생 마음의 여유를 가져라. 예상치 못한 곳에서 이득이 있다. 97년생 남들은 모르는 있는 것을 나만이 알게 되는 기분을 느낀다. 호랑이띠. 소소한 것에 대해 더욱 신경 쓰고 배려가 필요한 시기이다. 세상에 하찮은 일은 없다. 보잘것없다 생각하겠지만 큰 일을 해결하는 열쇠가 될 것이니 조금 더 신중하게 생각하라. 50년생 꿈을 그리고 바라던 이상형과 마주 앉게 된다. 62년생 마음속으로 생각해둔 말을 망설이지 말고 하라. 74년생 대체로 운이 좋은 편이다. 다음을 대비하는 자세가 바람직하다. 86년생 변수가 생긴다. 심각한 선택에 고민을 하지 않을 수 없겠다. 98년생 시도조차 안하고 포기하면 오랜 기간 미련을 지우기가 힘들 것이다. 토끼띠. 중요한 친구, 지인일수록 기본에 충실해야 하는 시기이다. 입장 표명을 명확히 하고 약간의 선을 그어 의가 상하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할 것이다. 51년생 겸손한 자세가 중요. 주위에 도움을 주는 사람이 있다. 63년생 작은 것을 얻으려다 큰 것을 얻게 되는 소득이 있겠다. 75년생 우연히 가게 된 장소에서 행운을 만난다. 원하는 타입의 이성이 나타난다. 87년생 할 수 있는 능력이 최고조이니 적극적으로 임할 때다. 99년생 두 사람 사이에서 갈등이 많겠다.
과감히 자기 마음에서 이끌리는 상대를 선택하라. 용띠. 다툼은 다툼대로 관계는 관계대로 그럴 만한 이유가 있을 것이니 다툼이 있다고 상대를 미워해서는 안 된다. 소중한 사람과의 관계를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52년생 막다른 길에 다다른 것 같아 막막하고 혼자서 해결할 자신이 없어진다. 64년생 다소 힘들더라도 모든 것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편한 마음을 가져라. 76년생 사소한 일에는 무신경한 것이 좋다. 잔정에 너무 얽매이다 보면 손해보게 된다. 88년생 주변 사람의 말만 듣기보다는 자신의 의지대로 진행하는 것이 좋다. 00년생 작은 것에 얽매이면 다음 일에 지장이 생긴다. 뱀띠, 걱정을 사서 하지 말라. 자연스럽게 해결될 일들이다. 많은 사람들과의 만남을 통해 고민들이 어렵지 않게 해결될 것이니 되도록 많은 사람들을 만나 슬기롭게 해결하라. 53년생 만남 자체가 행운이라는 생각이 들 것이다. 65년생 안일하게 생각하지 말고 꼼꼼하게 잘 살펴야 한다. 77년생 상대의 말이나 유혹에 흔들리지 말아야 한다. 깊은 수렁에 빠질 수 있다. 89년생 협력자에게 감사하고 지속적인 관계를 유지할 것. 01년생 확실하지도 않은데 추측으로 판단하지 마라. 서로가 신뢰하지 못하는 것처럼 불행은 없다. 말띠. 갈무리 되어지는 시기인 만큼 잘 해오던 일들을 조금 더 세심히 봐야 한다. 자칫 방심하고 나태한 마음을 갖게 된다면 좋지 못한 결과를 가져올 수 있지 않겠는가. 마음을 다잡고 끝까지 최선을 다하라. 54년생 술과 이성을 가까이 하면 후회할 일이 생긴다. 66년생 지금 흘리는 땀은 값진 보배와 같은 것이라고 생각하라. 78년생 따뜻한 마음을 전해질 것이다. 더욱 돈독해진다. 90년생 타인에게 의지하기보다는 자신의 성실함으로 인정받으라. 02년생 감정적인 행동은 경솔한 실수를 유발할 수 있음을 명심하고 자제해야 한다. 양띠, 소소한 어려움이 있겠지만 섣부르게 판단하지 말고 의연하게 행동해야 한다. 조건이 맞지 않는데 끝까지 같이 갈 수는 없지 않은가. 때로는 과감한 포기도 필요하다. 55년생 노력만큼의 결과가 따라준다. 단, 과신하지 마라. 67년생 더 이상 복잡해지지 않으려면 각자의 자리를 잘 지켜야 한다. 79년생 마음부터 달려나가면 실수하게 된다. 91년생 성공을 꿈꾸는 사람에게 획기적인 기회가 다가오고 있으니 잘 잡아야겠다. 03년생 겉으로 드러난 한 번의 행동으로 의심을 해서는 안 된다. 원숭이띠, 판단력이 흐려지는 시기이다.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문제를 떠나 아무리 사소한 일이라 하더라도 주위의 도움을 얻는 것이 좋겠다. 지인의 지혜를 100분 활용하라. 56년생 다른 사람의 도움에 의지하지 마라. 68년생 결과가 저조하다.
자신은 열심히 한다고 해도 헛돌기만 한다. 80년생 작은 일에 얽매이지 마라. 넓게 이해하는 마음으로 상대를 대해야 한다. 92년생 멀리서 찾으려 하지 마라. 파랑새는 아주 가까운 곳에 있다. 04년생 상대에 대한 믿음이 부족하니 우선 믿어주는 마음을 가져라. 닭띠. 좋고 나쁨이 반복되는 시기이다. 약간의 손해를 보더라도 크게 화를 자초하는 일은 없을 것이다. 다만 욕심이 크다면 화가 커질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한다. 57년생 눈앞의 욕심보다는 장기적인 안목에서 바라보아야 할 것이다. 69년생 자신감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나가라. 81년생 서로 마음을 툭 터놓고 정감 있는 대화를 나눌 수 있는 날이다. 93년생 내 생각을 고집하는 것이 나를 더 힘들게 한다. 05년생 누구에게 의존하기보다는 독자적으로 능력을 발휘해야 한다. 개띠, 불만을 쌓아두지 말라. 주위 사람들과 충분한 대화를 통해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고 알아간다면 자연스럽게 실마리가 풀릴 수 있을 것이다. 원하는 대로 전부 될 수는 없지만 해결될 수는 있다. 58년생 사소한 일에 짜증을 내서 상대에게 상처를 줄 수 있으니 주의하라. 70년생 노력의 대가를 충분히 받을 수 있으니 열심히 뛰어야 한다. 82년생 미주알 고주알 다 털어놓다 보면 하지 말아야 할 말까지 하게 될 수 있다. 94년생 감정에 치우치기 쉽지만 냉정함을 잃지 않으면 무난하게 넘어갈 수 있다. 06년생 언어 선택을 조심해서 해야 하겠다. 감정대로 나오는 대로 말하다가는 지나친 표현을 하게 된다. 돼지띠. 무조건 주위의 요청을 다 들어줄 수는 없지 않은가? 발목 잡힐 일이 없도록 적당히 이기적인 행동이 필요한 시기이다. 긍정적인 결과로 되돌아올 것이다. 59년생 철저한 금전관리를 해야 한다. 두통이 있어도 편안하게 명상에 잠기면 해결될 것이다. 71년생 마음의 여유를 가져라. 초조하면 오히려 꼬인다. 83년생 좋은 인재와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을 것이다. 95년생 작은 일에서 큰 일까지 모두 이루어지니 기쁨을 이루 말할 수 없겠다. 07년생 심기를 불편하게 하는 일이 있겠다. 오늘도 행운 가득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